WhatsApp 챗봇 에이전트 만드는 법 빠르고 상세한 설명 드리겠습니다. 먼저 클라우드에서 N8N을 실행해야 해요. WhatsApp 등 메신저 연결엔 이런 프로그래밍이 필수예요. N8N으로 월 오십 달러 내고 할 수 있어요. 설명란에 링크 있습니다. 아니면 다음 무료 방법으로도 가능해요. Visual Studio Code 열어볼까요? N8N을 실행합니다. N8N 있다고 가정하고 없으면 로컬 설치법 찾아보세요. Port forward port 가서 오육칠팔 입력해요. 왜일까요? 여기 나온 포트가 오육칠팔이거든요. 포트 열리면 가시성을 공개로 바꿔요. 공개 접근이 가능해지면 컨트롤 C를 눌러 열어둔 N8N을 닫고 포트만 확인할 거예요. 이제 이 코드 전체를 복사할게요. 알겠죠? 이 해시태그들과 기타 요소들을 붙여 넣을 거예요. 네. 이제 그냥 이걸 보내볼게요. 잠시 기다리면 포트 오육칠팔로 열린 것과 같은 결과가 나오는데 중요한 건 이 링크가 바뀌었다는 거예요. 링크를 열고 기다려 보세요. 중요한 건 webhook 노드를 추가하면 에이치티티피 go가 뜨고 보통의 HTTP localhost는 안 보인다는 거예요. 자, 첫 번째로 할 일은 WhatsApp Business Cloud를 메시지에 추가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메시지를 받았을 때 환경과 상호작용하게 돼요. 자격 증명 연결이 중요해요. 자격 증명을 만들고 클라이언트 아이디와 secret을 연결해야 해요. 이건 developers 닷 facebook 닷 com의 앱 설정, 기본 정보 섹션에 있어요. 세 번째 섹션 첫 옵션에서 아이디는 위에, secret key는 아래에 넣으면 돼요. 연결되면 메시지 트리거를 설정하세요. 이제 작동하는지 확인해 볼 수 있어요. 보시다시피 잘 작동하고 있어요. 그 다음 패널 섹션으로 가세요. WhatsApp 제품 활성화가 필요해요. 제 경우엔 이미 WhatsApp이 활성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왼쪽에 WhatsApp과 에이피아이 설정에 들어가면 앞으로 에이피아이를 연결할 수 있어요. 이제 N eight N 에이아이, 에이아이 에이전트로 돌아가면 메시지에 답장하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우리가 답장할 메시지는 받게 될 메시지예요. 알겠죠? 아직 메시지를 받지 못해서 지금은 설정할 수 없어요. 모델을 추가할 거예요. 알겠죠? 여기서는 ChatGPT 사 점 일 미니를 추가할 거예요. 알겠죠? 원하는 모델을 추가하고 그 다음에 간단한 메모리도 추가할 거예요. 여기 세션 키에는 원하는 아이디를 넣으면 돼요. 알겠죠? 이건 작동할 때만 필요해요. 아니면 굳이 할 필요 없어요. 알겠죠? 마지막으로 또 다른 WhatsApp Business Cloud를 추가할 거예요. 여기로 가서 메시지 보내기를 누르면 메시지를 보낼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이 부분의 인증 정보가 다르다는 거예요. 처음 WhatsApp의 것과는 달라요. 이게 비즈니스 클라우드예요. 답변용이죠. 에이피아이 설정에서 Access 아이디를 만들어야 해요. 여기서 수신자 번호 선택이 중요해요. 알겠죠? Access 아이디를 복사해서 넣고 개발 모드라 매번 갱신해야 해요. 비즈니스 아이디 클라우드는 항상 같아요. 알겠죠? WhatsApp 비즈니스 계정 아이디를 넣고 저장하면 제대로 연결돼요.
테스트 번호는 있지만 수신자가 없어서 단계별로 해볼게요. 이 단계 실행하고 빈 부분 채울게요. 메시지는 임의로 넣을게요. 이제 그냥 실행해 볼게요. 좋아요, 수신자예요. 자, 이제 테스트용으로 받은 번호로 메시지를 보내볼게요. 이번엔 안녕이라고 보낼 거예요. 받을 메시지도 안녕이 될 거고요. 여기 메시지가 도착했네요. 에이아이 에이전트로 가서 사용자 메시지란에 받은 내용, 즉 body를 넣어요. 좋아요. 이 노드를 실행하면 메모리 오류가 뜰 거예요. 메모리는 아래에서 정의하고 일이삼사 같은 걸 넣으면 돼요. 여기엔 아무거나 넣어도 상관없어요. 마지막으로 메시지 보내기로 갈게요. 수신자 번호란에서 변수와 context 수신자로 가서 from을 연결해요. 삼은 지우고 본문엔 에이아이 답변을 넣어요. 이 단계를 실행해 볼게요. 이제 전체 과정이 작동하고 답변이 나올 거예요. 안녕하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정말 간단하죠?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